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다혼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 인사드립니다. 이번에는 어떤 영상이냐면은 현재 바이키 동대문점의 큐브 Y9 모델이 어떤 컬러가 있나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소개하기에 앞서 큐브 Y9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은 큐브 Y9은 트라이폴드 유사브롬톤이라고 불리우는 자전거고요. 접었을 때 컴팩트하게 접히는 사이즈로 많은 분들께 굉장히 각광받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휠 사이즈는 보시는 바와 같이 20인치 휠 사이즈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406 휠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20인치 휠 사이즈이기 때문에 휠베이스가 좀 커진 감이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초반 스타트는 조금 속도가 더딘 면이 있으나 속도가 붙으면은 항속성 유지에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특히 16인치 모델과 비교를 했을 때 안정감에도 꽤 우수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현재 동대문점에서는 Y9 모델이 forest green, 블랙, dark green 총 3대의 컬러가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두 대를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저희가 캐리어 블럭을 각각 한 대씩 서비스로 증정해드리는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립니다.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다혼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 이번에는 동대문점의 Y9 모델의 어떤 컬러가 입고가 되어 있는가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